자, 헤론의 공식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헤론의 공식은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그 세 변의 길이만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내는 방법에 관한 공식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세 변의 길이를 다 더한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2로 나눈 값을 s라고 뒀을 때 넓이 a는 바로 s, s-a, s-b, s-c를 모두 곱한 것을 바로 루트로 씌워버리는 것이죠. 이게 바로 헤론의 공식입니다. 자, 그럼 얘가 왜 이렇게 공식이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예를 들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수선을 내려줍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h라고 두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를 우리가 L이라고 한번 해볼까요? 당연히 이 길이는 C-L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할 짓은 뭐냐 하면 바로 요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는 거죠. 그죠? 네, 그래서 a제곱은 바로 h의 제곱 플러스 l제곱이다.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요 두 번째 직각삼각형에서 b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? 바로 h의 제곱 플러스 c-l의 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h의 제곱을 우리가 한번 소거해 봅시다. 따라서 요 두 식을 변변 빼주게 되는 거죠. 이쪽에 한번 써볼까요? 그러면 좌변은 a제곱 빼기 b제곱이 되는 거고요. 우변에서는 h제곱은 똑같기 때문에 없어지고 그 다음에 요놈이 전개해봤자 c제곱 빼기 2cl 플러스 l제곱이잖아요. 그 l제곱 l제곱이 또 없어집니다. 그리고 우리가 빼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남는 것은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2cl이 남게 되는 거죠. 됐죠? 여기까지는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L이라는 이 길이를 ABC로 표현해 보자라는 겁니다. 그러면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c제곱을 누구로 나눈 값을 얻을 수가 있냐 하면 바로 2c로 나눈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우리는 이 L과 A를 이용해서 높이 H를 구해내게 될 겁니다. 그죠? 그럼 한번 볼까요? 자, H라는 놈은 H의 제곱을 써볼까요? 결국은 A제곱 빼기 L제곱이 될 테고 A제곱은 그냥 A제곱이고요. 그 다음 L제곱은 우리가 구해놓은 요놈 전체의 제곱을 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
자, 그래놓고 보니까 얘가 제곱 빼기 제곱이 되었네요. 따라서 우리가 이 제곱 빼기 제곱을 다시 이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보자. 결국 얘는 a에다가 더하기 요놈, 그 다음 a에 빼기 요놈 이렇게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c제곱 나누기 2c고요. 한 번은 그 다음 곱하기 a 마이너스 2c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를 통분을 해서 정리를 해볼게요. 그러면 2c분의, 그죠? 여러분 2ac가 될 거고 a제곱 플러스 c제곱 얘부터 쓸 겁니다. 그 다음 이렇게 되고요. 곱하기 얘도 2c분의 얘는 2ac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쓸 겁니다. 자, 그래 놓고 보니까 요놈 있잖아. A제곱 플러스 2ac 플러스 c제곱이 a 플러스 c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b제곱 되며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? 곱하기. 자, 요놈은 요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을 우리가 마이너스로 묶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라는 겁니다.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, 그죠? 두껍게 써지냐? 마이너스 뭐가 돼요? 마이너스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2ac 플러스 c제곱이 돼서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얘는 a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고요. 마이너스가 붙는 거죠. 그 다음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또다시 제곱 빼기 제곱이 나왔고요. 이쪽도 b제곱 빼기 a-c의 제곱. 그래서 또 한 번 합차 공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볼까요? 그러면 a 플러스 c 플러스 b가 되고요. 그 다음 a 플러스 c 마이너스 b가 되고요. 여전히 분모에는 2c가 있습니다. 이쪽은 b 플러스 a 마이너스 c가 되고요. 그 다음 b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되겠네요. 예, 분모에는 2c가 있고요. 됐죠? 자, 매우 복잡하지만 여기까지 왔다면 이제 거의 다 온 겁니다. 볼까요? 얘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이 S라는 놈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. 여기다 써볼까? S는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2로 나눈 놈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, 그지? 예, 요 놈은 뭐가 되냐면 바로 2S가 됩니다. 그죠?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2S에서 2B를 뺀 거죠. 이해가 되십니까? 그 다음, 그 다음 놈은 2S에서 2C를 뺀 거고, 그 다음 요 놈은 2S에서 2A를 뺀 거와 똑같습니다. 그쵸? 그 다음에 밑에는 4C의 제곱이 남게 되겠죠.
자, 그럼 보자. 자, 2하고 2, 2가 4랑 약분이 되네요. 그지? 그리고 이제 우리가 h를 구해야 돼. 이놈은 h의 제곱이었습니다. 따라서 h를 구해내면 바로 이 여기서 2와 여기서 2가 밖으로 나오죠. 그래서 c분의 2가 루트 밖으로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루트에 우리가 알고 있는 s, s-a, 그 다음 s-b, 그 다음 s-c 이렇게 남게 되는 거죠. 따라왔습니까? 네. 자, 그럼 끝났네. 삼각형의 넓이라는 것은 결국 뭐였어요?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, 밑변이 아까 C였잖아. 곱하기 높이, H 여기 있네요. 그죠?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는 거니까, 그리고 여기는 S, S-A, S-B, S-C입니다. 결과적으로 CC가 약분이 되고 EE가 약분이 돼서 우리가 알고 있는 헤론의 공식만 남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죠?